마약 투약 혐의에서 불법 감청 증거가 사용될 수 있나요? 마약 투약 사건에서 불법 감청을 통해 수집된 증거는 원칙적으로 형사소송법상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에 따라 증거 능력이 인정되지 않으며 해당 감청이 법원의 영장 없이 이루어졌거나 영장 범위를 초과했다면 그 증거뿐 아니라 파생된 이 차 증거도 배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사 단계에서 감청 절차와 영장 발부 여부, 집행 방식이 적법했는지 면밀히 검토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변호사는 수사기록 열람 복사를 통해 증거 수집 과정을 분석하고 위법성을 입증할 자료를 법원에 제출해 증거 배제를 신청하며 동시에 남은 합법 증거만으로 공소 유지가 가능한지 검토하여 방어 전략을 수립합니다. 만약 위법 감청 증거가 사건의 핵심이라면 이를 배제시켜 무죄 또는 불기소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나 다른 보강 증거가 존재할 경우 이를 반박할 전략도 병행해야 합니다. 초기부터 법률 조력을 받아 증거 수집 단계에서부터 대응하는 것이 사건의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